거짓의 본체는 illusion, 허상입니다. Illusion, 허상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쓰러져 버리는 것이죠. 이 인간계의 모든 현상은 그러므로 illusion입니다. 내가 뭐가 잘난 것 같지만 그건 내가 느끼는 것이고 영원히 잘난 것도 영원히 못난 것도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전도서는 그걸 잘 얘기해 주고 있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내가 예루살렘에 있던 누구보다도 더 많은 소유를 가졌으며 은, 금, 보배를 쌓았으나 그리고 처첩들도 많이 두었으나 이같이 창성하여 내 눈이 원하는 것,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다 해보았다. 그 다음이 뭐예요? 그 후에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 해 아래 무익한 것이로다. 이것이 현상의 진실입니다. 그 현상이 나쁜 거냐? 그게 아니, 아닙니다. 현상은 우리가 누리고 즐거워하면 되는 거예요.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았지만 없어지는 것이고 또 없어진 것 같았지만 새롭게 생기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 현상은 그 자체가 실제가 아니지만 사실은 이 어떤 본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피어난 것이죠. 그러니까 그 본질의 하나됨을 현상을 통해서 누리고 즐거워해라. 심지어 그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라도 실제는 모든 것이 하나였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내 뜻대로 아닌 것 같아도 그런 현상도 포용하고 용납하고 누리면은 결국은 본질이 하나니까 합력하여 선을 누리는, 예, 그런 자리를, 결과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현상을 실제로 착각해버리면 욕망의 무저갱에 빠지게 되죠. 예, 계속 사라지는 것이 현상인데 이 계속 사라지는 것을 계속 욕심내니까, 계속 사라지는 것을 내 것으로 내가 붙잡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더, 더, 더 인간의 욕망이 끝이 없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 현상은 평면 차원 아닙니까? 실제는 무한 차원이에요. 이 본질로부터 어, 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에서 피어난 현상을 누리게 되면은 그것은 열매가 돼요. 근데 실제에서 단절된 현상은 그건 일루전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누리는 사람은 열매가 아니고 허무가 되는 것이에요. 거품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현상이 나쁘다, 현상을 버리라가 아니라 이 변하는 현상계 속에서 실제요 뿌리가 되신 하나님께 접붙어라. 그리고 거기서 마음껏 피어나며 그 다양한 현상들을 뿌리인 하나님에게 접붙어 있으니까 예, 용납하고 품으며 그렇게 즐거워하라, 감사히 누리라, 그런 것이죠.